저희가 이제 그 미팔군 우리가 공연 가는 거 있죠?
그렇죠.
일정 때문에 오늘 만나 뵙게 됐는데요. 우연찮게 제가 오늘 이렇게 예쁜 빨간 이불을 했는데 빨간 걸 우리 만났네. 오늘 첫 대면인데 우리가 인생이 인연인데. 반가워.
반가워요.
<laughs> 네, 저 시청자 벌써 문의 하나 들어왔습니다.
<laughs> 이야.
제 표친분 보시고 지금 여기 태민 씨도 방송하고 계시고 저도 생방을 양쪽에서 저희가 채널 두 개로 지금 아이디로 나가고 있거든요. 사실 1인 개인 미디어 시대 이게 말하자면 KBS 방송국에 카메라가 두 대 송출되는 것처럼 되는 거죠. 이런 개인 미디어 시대에 살고 있으면서 우리가 일상을 이렇게 라이브한 미디어로 전 세계 송출도 하기도 하고.
자, 우리 가수님께서 왜 이렇게 앙증맞고 귀엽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박수. 네. 아유, 눈은 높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예. 저는요, 이렇게 이런 분 보시면 그냥 세포가 살아버렸어요.
아, 세포가 살아불어.
세포가 살아버렸어요. 자, 오늘 저희 앙상블에 드디어 국내 최고의 가수 미팔군 가수가 이렇게 저희 앙상블 클럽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박수! 이 노래라는 것은 정말 가슴속에 한이 있어야 노래가 되듯이 저희 클럽도 여러분과 함께 최고의 일한 톱니바퀴처럼 세포가 살아가는 그런 방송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쁘고 귀엽고 앙증맞고 한번 그냥 주워서 그냥 가에다 딱 넣고 다니고 싶은 그런 심정, 아주 미쳐버려, 아주 미쳐버려.
아, 참.
정말 정말 저희 원장으로서 정말 우리 가수님을 정말 내가 존경합니다.
미쳐불어! <laughs>
앞으로 제가 미팔군 우리 무대 행사 같이 할 텐데요.
항상.
오늘 이게 립싱크가 아닌 한번 맞춰보려고 왔어요. 리허설을 하러 왔어요. 저희 클럽에.
네.
자, 오늘 앙상블 우리 가족 여러분, 이렇게 정말 능력 있는 가수를 초대하게 돼서 무궁무진하게 아주 그냥 감사함을 느낍니다. 사실 여기는 지금 우리 가수 재영철 형님이랑 다 왔지 않습니까? 다 왔어요. 여기 김미성 누나도 왔고 다 왔어요. 예, 여기 와갖고 공연도 하고 여기서 같이 저하고 같이 이렇게 했는데, 오늘 이렇게 초구에 좀 오시기에 좀 바빴어요.
네네.
오시는데 좀 많이 좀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저는 우리 가수님께서 아, 미국 산타나 공연을 마치고 온가 보다 이렇게 난 생각했지. 그걸 따지냐?
아니, 초행길이 제가 그 길찾기를 해가지고 분명히 간다고 갔는데 방향을 이제 잘못 설정한 건지 모르겠지만 시간 걸리면서 되게 화가 났는데 뭘 생각했냐?
네.
인생에서 벌어지는 일에는 다 이유가 있다. 내가 이렇게 delay가 되고 길 정말 잘 찾는 김길찾기라고 할 만큼 제가 잘 찾았는데 오늘 뜬금없이 한 1시간을 정말 헤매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화가 나는 걸 돌렸지.
무슨 이유가 있을까?
뭔가가 금은보화가 있고 앞으로의 뭔가의 에듀팁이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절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타이밍.
타이밍상도, 타이밍을,
뭔가 우리 만남을, 이 만남을 요것들이 미쳐본디. 아, 이 만남은 이거 참 이제 작품 야분디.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주님께서 어허, 요것들을 너무 빨리 만나보면 좀 재미없은 게 조금 여기 인터벌을 줘가면서 이렇게 하려고 그런갑지.
아, 저는 오늘 여기 늦어지면서 뭘 배웠냐 그러면 길 찾기도 다 믿으면 안 된다. 다시 한번 검색으로 방향을 잘 봐야겠다라는 걸 누군가를 가르쳐 줄 때, 제가 또 디지털 튜터 선생 아닙니까? 가르쳐 줄 때 정확하게 가르쳐 줘야겠다는 그 문제를 알아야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문제를 모르는 사람에게 잘 인식시킬 수가 있잖아. 그래서 오늘 한 꼭지로 하는 <laughs> 저는 언더그라운드 사실은요, 뭐 꿈이야 티나 터너 테너 가수였죠. 티나 터너 아시죠? 그물 스타킹 신는 그 흑인 가수.
네.
다리 얼마나 예뻐요. 그 티나 터너처럼 이렇게 사자머리 하면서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꿈은 사라지고 인생 내 맘대로 됩니까? 대학가요제 떨어지고 제가 또 코미디언 시험도 떨어지고.
네. 네, 들어오세요.
네, 더 들어오세요. 방문 좀.
나 지금 이제 손님이 오십니다.
네, 이제 저희는 라이브 생방송이기 때문에 <laughs> 앉으세요.
지금 생방송 중입니다. 잠깐, 앉아서, 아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요.
생방송이다 보니까 우리가 <laughs> 여기는 노래를 좋아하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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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리 와요. 괜찮아요. 아니, 왜 우리는 이 깨어있는 방송이라.
이런 분들이 오셔서 동호회처럼 이렇게 즐기는 공간이에요.
깨어있는. 또 이제 또 손님이 또 한 분 또 오셨어요.
아, 오셨네.
예, 그래서
얘기가 끊어졌는데 그래 어쨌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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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압축 파일을 해서 anyway 그래서 가수가 되고 싶은데 못돼 이무기가 되다 보니까 가요제랑 가요제도 다 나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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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려. 오케이, 압축파에서. 그렇지, 그렇지.
내가 전국 노래자랑 출신 아니야. 최우수상, 최우수상, 최우수상.
나도요, 나도. 나는 인기상.
난 성남. 난 최우수상.
<laughs> 나는 인기상.
그래가지고 최우수상 스펙이 있고요.
<laughs> 자.
그리고 제가 또 blah blah를 잘해.
네.
저도 전국 만담 경연대회가 있었어.
아, そうですか.
장소팔 씨하고 그 파트너 하시는 그 대회가 뭐였냐면은 저기 전국 만담 경연대회. 우리가 코미디나 개그가 전시가 만담이잖아. 만담 경연대회 1회 때 나가가지고 최우수상 먹었어. KBS 다 나갔어.
아.
그래서 제가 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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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도 공식적으로 스펙이 있다. 인정된 거다. 그냥 말 잘한다가 아니라 말 잘하기 때문에 상을 주겠습니다. 이게 상을 받은 거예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있죠. 그래서 이제 했고 제가 또 김추자 이미테이션. 그래서 1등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
소울이 있는 노래.
예.
이런 걸 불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외국인들 그 그랜드 호텔 저기 마포에 있는 거 외국인들 앞에 가서 제가 노란 샤츠 입고 오세요.
오세요. 이 들어오세요. 괜찮아요.
아, 화장실.
아, 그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여러분 여기 라이브기 때문에 개인 미디어를 여기 얼굴 비치고 자기도 방송에 다 가까이 오세요.
편하게. 방송은 편하게 해야 돼. 예. 예, 얼굴 비치고, 예. 자, 발고, 예. 예, 자, 이렇게 방송.
네, 여기 좀 더 뒤로 당겨서 <laughs> 스캔을 떠.
아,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한번 찍어버려. 한번 찍어버려. 한번 찍어버려.